키스라는 말은 껴안다라는 뜻을 가진 산스크리트어 쿠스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인간이 키스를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명확히 밝혀진 바가 없지만 철학자 겸 문학가인 올리버 홈스가 남긴 말은 키스가 얼마나 인간에게 진한 여운을 남기고 특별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는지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프란체스코 하예즈는 인간의 섬세한 감정을 표현하는 데 뛰어난 화가였습니다. 그의 작품 키스에서도 열정적인 키스를 나누는 남녀의 감정이 그들의 손끝과 여자의 살짝 꺾어진 허리에서 느껴집니다. 남자의 손은 여자의 얼굴을 살며시 감싸고 있고 여자의 손은 남자의 어깨를 힘주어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어두운 계단 끝에서 은은한 조명이 두 사람을 비추고 여인이 입은 실크 드레스는 부드럽게 빛납니다. 이 격정적이면서도 아름다운 키스에 은근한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부분이 그림 왼쪽 구석에 나타난 어두운 그림자입니다. 누군가가 이 연인이 몰래 키스를 나누는 장소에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하얘지는 그림자 하나로 이 상황이 어떻게 펼쳐질지 관람자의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장 오노레 프라고나르는 귀족들의 화려한 사교 생활과 연애 등을 주로 그린 프랑스 로코코 시대 화가입니다. 도둑맞은 키스 작품의 배경도 어느 귀족 여인의 방입니다. 스카프를 두르고 막 방을 나가려던 여인은 문을 열고 불쑥 나타난 웬 사내의 볼키스를 받고 깜짝 놀란 표정입니다. 자연스레 시선은 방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향하고 그들이 이 장면을 볼까봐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자도 내심 남자의 갑작스러운 등장과 키스가 싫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얼굴을 빼지 않고 남자 쪽으로 기울어진 것을 보면 여자의 심리 상태를 엿볼 수 있습니다. 키스에 관한 명화라면 구스타브 클림트의 키스가 가장 유명하고 대중적일 것입니다. 금박을 붙이고 금색 물감으로 캔버스 대부분을 칠하는 클림트의 황금색 그림 특징이 잘 드러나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 대해서는 해석이 분분하지만 기둥같이 표현된 남자의 몸 안에 일부처럼 들어간 여자의 몸이 지배적인 남성상과 수동적인 여성상, 그리고 그런 남녀가의 결합을 의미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눈을 감고 남자의 키스를 받아들이는 여자의 표정에 아무런 감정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과 절벽 끝에 걸쳐진 굽은 발, 남자의 뒷목을 끌어안은 여자의 잔뜩 웅크린 손 등은 불안하고 위험한 사랑을 의미하는 듯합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은 영국의 대문호 셰익스피어가 쓴 유명한 희곡입니다. 로미오의 몬터규 가문과 줄리엣의 캐플렛 가문은 서로 원수지간이었으나 로미오와 줄리엣은 서로에게 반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합니다. 두 집안 간 싸움에 자신의 절친한 친구가 죽자 로미오는 복수를 단행했고 이 일로 나라에서 추방당합니다. 그는 만토바로 도피하기 전 줄리엣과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떠나기 전에 줄리엣과 이별의 키스를 합니다. 떠나야 하는 로미오가 발코니에 한 다리만 걸친 채 급히 줄리엣과 마지막 키스를 하는 모습은 두 사람의 사랑을 더욱 애틋하게 만듭니다. 소복이 쌓인 눈 위에 사람의 발자국이 지나는 어느 추운 겨울날, 가방을 아무렇게나 바닥에 내팽개친 여인은 검은 상복을 입고 자신의 죽은 아기에게 마지막 입맞춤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서 아기를 건네받은 자는 아기를 화장할 것입니다. 그 어떤 말도 오열도 없는 조용한 이별입니다. 그러나 가난 때문에 아픈 아기에게 치료 한번 제대로 해주지 못하고 그렇게 떠나보낸 어미의 죄책감이 그녀 눈에 조용히 흐르는 눈물 한 방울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아기에게 마지막 입맞춤을 보내는 여인의 심정을 모두 나타낸 것입니다.